하나님은 믿음이 굳건한 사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사용하시죠. 아멘? 네. 준비된 사람 하나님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의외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 중에 믿음이 그렇게 굳건하지 않아 보이는 사람, 잘 준비 안 돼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의외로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만, 믿음이 굳건한 사람만, 잘 준비된 사람만 쓰임 받는다면 아마 저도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껄끄러우신 사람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아니시지만 저희도 그렇습니다. 이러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만 나쁜 사람 만드나요? <laughs> 정말 믿음이 있어야 하고 믿음이 굳세야 하고 잘 준비된 사람만 쓰임 받는다면 아마 저는 쓰기, 하나님 쓰시기에 아유, 뭐 이렇게 마땅치가 않다 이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고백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준비 안 된 사람, 오늘 대명사가 요나예요. 나름 이름을 성경책에 남길 정도로 하나님이 사용하신 선지자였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니느웨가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십니다. 그런데도 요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려지기에는 너무 비겁한 모습을 보여요. 너무 합당치 않은 삶을 살아요. 우리가 요나서 사 장이잖아요. 요나서를 쭉 읽어보면 이 참 답답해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짜잔하고 살아나고 박넝쿨이 나오고 동풍이 불고 이런 사건들을 기억할 수 있지만 그 내용 자체를 유심히 보면 이 뭐지? 싶은 장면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준비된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는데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셨어요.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그 이름을 부르셨어요. 아밋대, 아밋대라는 뜻은 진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밋대의 아들 요나니까 뭐예요? 진리의 아들 요나예요. 이름까지도 아주 그럴듯해요. 완벽해 보여요. 근데 요나가 하나님께서 내가 그 니느웨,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당시 니느웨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의 적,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고 이스라엘을 아프게 만들었던, 우리로 치면 일본 같은 나라예요. 그런 나라 니느웨 가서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으로 구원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크게 외치라는 것입니다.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외치라는 거예요. 이 니느웨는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예요. 그 당시에 앗수르라는 나라는 최초로 제국을 일으킨 민족이죠. 그러니까 제국을 일으킨다는 게 뭐예요? 각 민족, 각 대륙에 가서 그 나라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뭐로요? 폭력으로, 무력으로, 힘으로. 그러니까 그 나라 사람들을 꾹꾹 눌러야 되니까 아주 악독하고 잔인하게 그들을 다스립니다. 그래서 말을 듣지 않으면 사람을 그냥 가죽째 벗겨가지고 성에다 막 매달아 놓고, 얼마나 무섭습니까? 잔인합니까? 근데 그렇게 해야 본때를 보여주겠다 그러면서 그런 일들을 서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똑같이 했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치가 떨릴 정도로 아파하고 고통스럽고 눈물을 흘린 거예요. 그런 나라에 가서 그들의 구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들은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니느웨로 가지 않고 정반대 다시스로 갑니다. 니느웨는요, 지금의 이라크예요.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오른쪽 티그리스강 위쪽에 있는 니느웨로 가라 하셨는데 가장 반대쪽 끝에 있는 그 당시에 땅끝이라고 부르는 다시스, 지금의 스페인이에요. 스페인으로 가는 배를 올라탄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을 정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전혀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잖아요. 거기다가 그게 마음에 찔렸는지 어떻게 합니까? 요나가 삼 장, 삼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삼 절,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쓰고 배에 올랐더라. 그가 생각을 합니다. 아, 저 앗수르는 우리 원수 나라인데 그들을 구원하라고 내가? 요나 생각에는 그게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딴 건 몰라도 그건 내가 하기 싫다는 거예요. 느낌이 안 좋고 감정이 나빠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의지적으로 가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합니다.
생각을 했는데요. 그게 내 감정과 느낌으로 싫은 거예요. 생각을 했는데 그게 내 감정과 느낌으로 싫은 것을 의지적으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도 얼마나 그게 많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있어요. 생각이 골몰해요. 우리의 견고한 완고한 생각이 우리의 감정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리고 이 감정이, 느낌이 나빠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 느낌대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 하셨지만 정반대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러 내려갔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느낌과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나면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게 살 수 있는 환경이 열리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악한 어둠의 권세들의 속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에 골몰한 것, 우리가 완고한 생각들, 그리고 내 감정, 내 원통함을 풀지 않는 마음을 그냥 꼭 갖고 있어요. 그러면 내 말이 그런 방향으로 가고 내 행동이 그런 방향으로 결정되어지고 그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악한 어둠의 권세들이, 사마귀, 사탄마귀 귀신들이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요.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귀가 그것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도 우리를 도와주시지만 악한 어둠의 권세들도 우리를 도와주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굳은 생각, 견고한 마음을 쪼개야 하는 것입니다. 내 느낌과 감정에 치우치는 내 완고한 마음, 내 원통한 마음을 쪼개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지적으로 내 행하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돼요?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필요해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요. 옳거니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있구나 이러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떠나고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고 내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풍랑이 일어나죠. 그리고 더 이상 갈 수가 없는 죽음의 위협이 그 앞에 펼쳐집니다. 문제는 뭐예요? 요나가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배를 타고 있는 공동체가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요나서의 짧은 말씀이시지만 이 짧은 말씀 안에 얼마나 많은 내용들이 우리에게 보여지는지 몰라요. 내, 나 하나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내 길을, 내 견고한 생각과 내 견고한 마음과 내 느낌을 붙잡고 내가 결정하는 일들 때문에 나 하나 고통당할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다 위험에 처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그 제비에 걸려요. 근데 요나가 그때 제비를 뽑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요나는 어디에 가 있었습니까? 그 하나님의 낯을 피해보려고 어디로 가요? 배의 가장 낮은 곳으로 들어가요. 거기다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보려고 그냥 아이 몰라 몰라 그리고 잠을 청해요. 바깥에서 난리가 났는데도 잠을 자고 있어요. 그 선장이 와서 깨워요. 여보시오. <laughs> 지금 다 죽게 생겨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지금 잠이 오냐고. 당신도 당신이 믿는 신에게 기도하라고. 우리 다 죽게 생겼다고 지금. 그제서야 일어납니다. 그리고도 요나는 그 사람들, 이방인을 믿는 사람들, 이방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 다 나름 자기의 신에게 막 기도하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근데 요나는 쿨쿨 잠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진리가 아닌 사람들도 지금도 정화수 떠놓고 지금도 암자에서 목탁 두들기고 참선과 수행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진리가 없는 곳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전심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아유 뭐 주님이 아시니까, 아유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아유 주님이 다 아시니까. 다 아시지만 정작 나는 몰라요. <laughs> 주님은 다 아시는 거 맞습니다. 근데 정작 나는 모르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용납하시는지, 나는 나를 보고 내가 나를 평가하고 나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으로 에이 몰라 몰라 나중에 나중에 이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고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제비가 뽑혀서 이제 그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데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냐라고 물어봐요. 너 어디서 왔냐? 누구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요나가 대답합니다. 나 히브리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내 길을 가다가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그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두려워해요. 놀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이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또 노력을 합니다. 열심히 노를 저어요. 근데 더 큰 풍랑이 몰아치자 그들이 완전히 포기해버립니다. 완전히 포기한 자리에 요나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이 절 말씀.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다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날 던지라는 거예요. 저 바다에다가. 여러분, 이 얘기는요, 살신성인해서 아니 내가 죽어야 이게 끝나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시오, 이렇게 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이 내용은요, 요나가 완전 열받은 거예요. 지금 두려워가지고 피하, 피하긴 했지만 이 상황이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왜요? 안 그러면 이제 니느웨로 가가지고 원수 나라, 내가 제일 싫어하고 경멸하는 나라의 구원을 선포해야 되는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날 그냥 바다에다가 던지라고. 그럼 나도 죽고 저놈들도 죽는 거라고. 이해가 되세요? 이게 무슨 요나가 갑자기 막 마음이 막 하, 나 하나 죽으면 당신들이 사니까 나를 죽이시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죽고 저 니느웨도 그냥 다 끝장 내버려. 이제 이런 완고한 마음을 지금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요나 같은 선지자 이름 여기 올렸는데 하는 일마다 지금 우리가 나도 그렇게 안 할 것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얼마나 요나가 이 사장까지 가면서 불성실한지 몰라요. 얼마나 요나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지 몰라요. 거기다 이제 사장에 가면 뭐 해요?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막 터뜨려요. 아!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거의 대드는 정도 수준이에요. 아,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들어 쓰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물에 집어 던졌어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물고기를 준비하셔가지고 요나를 삼켜버려요. 그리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간을 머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 무슨 피노키오도 아니고 <laughs> 물속에 사람이 들어갔다? 아, 이거 풍자인가 보다. 만들어진 이야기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바리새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전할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삼 일 있다가 살아난 것처럼 인자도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때 이것은 진짜 있었던 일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진짜로 현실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사건과 같이 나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거 허구면 나도 그냥 허구일 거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선언하셨죠. 이 사실은, 이 사건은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속이 뱃속에, 물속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을 거하다가 살아나요? 하나님이 구해주세요. 물고기가 속이 울렁울렁거려서 웩 하고 토했는데 어디에다 토했어요? <laughs> 니느웨로 갈 수밖에 없는 곳에 토해 놓은 거예요. 결국은 니느웨로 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요나가 그 물속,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그런 완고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불순종하는 사람이고 불성실하게 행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터뜨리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난 앞에서 반응하는 모습이, 아, 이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쓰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요나 어떤 모습이에요? 이 장에 보면 이 절에, 우리 이 절 한번 선포할까요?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자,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내 음성을 들으셨다라고 기도해요. 들어주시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라 들으셨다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것이 고난을 통해서 발휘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책망하실 때 돌아와야 돼요. 근데 우리가 돌아오지 않잖아요. 요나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서 고난을 허락하세요. 징계를 주세요. 징계를 받으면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잖아요. 그것이 이제 고난이 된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서 살 소망도 다 없는 거예요. 그럼 물, 물고기 뱃속에서 무슨 조명이 있었겠어요? 캄캄한 곳 안에서 삼 일을 있었던 거예요. 아무 빛도 없는 곳에서 삼 일을 있었다고요. 여러분, 그게 말이 쉽지, 캄캄한 방에 들어가서 그것도 뭐 넓, 넓었겠어요? 돌아다니면서 아유 산책이나 해야겠다. <laughs> 뭐 이런, 이게 가능했겠어요? 그 물, 물고기 뱃속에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냥 정말로 무덤에 들어가 있는 거죠. 무덤에 묻혀버린 것입니다. 무덤에 묻혀버리자 그의 입술에서 뭐가 나와요? 믿음의 정수가 나오는 거예요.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함께 선포할게요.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악함이 내게 상달됐다. 니느웨의 그 악함이 내게 상달됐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의 악함도 그것이 막 차올라서 하나님께 딱 상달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저 사람은 왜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시지? 저렇게 나쁘게 악하게 지 맘대로 사는데, 그것이 상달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앞에 그것이 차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래 기도하고 뭐 금식 기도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하게 빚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상달되어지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번에 유남열 권찰님 형님 하나님 부름 받으셨을 때 너무 엘리트시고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상처를 받고 아주 우리나라 요직에 계시면서 정말 대단한 삶을 사셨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사람에게 다 배신당하고 그렇게 쓸쓸하게 홀로 이렇게 계셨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이 다 깨지고 무너지니까 하나님 믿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계속 가서 거절하셔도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기도해드리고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 송구영신 예배도 누가 옆에서 거둔 것도 아닌데 강권한 것도 아닌데 본인 스스로 가서 예배를 드리시고 또 신년 예배도 드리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기도가 차야 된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생각해요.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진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일일일 기도 하고 계신데 어떤 분은 막 그 열심을 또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또, 또 식어져 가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럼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됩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초, 초점을 맞추고 시선을 맞추고 주님 앞에 입을 열면 그 기도가 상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함께 선포할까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무슨 기도를 했다고요? 감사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감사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 기도에는 능력이 있어요. 감사 기도에 능력이 있어요. 입을 열어 예수님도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그 축사가 뭐였다고요? 감사 기도였다는 거예요. 원문에는 감사 기도하시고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축복 기도라고 축사라고 번역한 거예요. 감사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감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감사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요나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믿고 기도하였고 그 기도는 감사의 기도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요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요나를 통해서 다시 우리의 기도의 길을 주님께로 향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의 시선을 주님께로 집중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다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오늘 요나, 요나를 만나게 됩니다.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사람인데 불순종하고 불성실하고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토하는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요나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았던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고난을 통하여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감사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상황을 놓고 원망 불평하지 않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믿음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일일일 기도 운동을 통하여 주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에게 하나님 나라 잘 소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지영자 권사님 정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상황 앞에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최동명 권사님 회복되게 하시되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앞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 우리 이름 불러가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